쓰레기 봉투를 연상케 하는 약 이백만 원짜리 발렌시아가 가방인 trash bag을 보면 보통 사람들은 패션의 세계를 이해하기 힘듭니다. 패션 디자이너들은 세상에 없는 대담한 아이디어로 새로운 디자인을 만들지만 가끔은 해도 너무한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과거 중세와 근대 시절 대중을 열광케 했던 몇 가지 이상한 패션 트렌드에 비하면 trash bag은 사실 선녀였다면 믿으시겠나요? 지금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과거 패션 트렌드 몇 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굽 높이가 다른 신발이 유행했던 적이 있습니다. 패셔니스타는 날씨에 굴복하지 않는다는 말이 있죠. 영하의 날씨에 반바지나 미니스커트를 입는 멋쟁이라도 이십 세기 전반 영국에서 유행했던 트렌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당시 패션을 추구하는 일은 엄청난 고통을 감내할 수 있어야 했습니다. 영국의 왕 에드워드 칠 세의 아내, 덴마크 출신 알렉산드라 왕비는 류마티스 관절염을 앓고 있어서 한쪽 다리를 절뚝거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워낙 국민들에게 인기가 많고 사랑을 받았던 왕비인 만큼 그의 장애는 일종의 패션 트렌드가 됐습니다. 아름다운 왕비를 모방하려는 많은 소녀들이 발 뒤꿈치의 높이가 다른 신발을 일부러 신어서 그녀의 걸음걸이를 모방했습니다. 이런 유행이 퍼지자 신발 매장에서는 굽 높이가 다른 일명 알렉산드라의 쩔뚝거림이라는 구두가 판매되기 시작했습니다. 중세시대에는 작은 강아지를 안고 다니는 유행도 있었습니다. 힐튼의 상속녀 페리스 힐튼이 강아지를 끼고 다니는 것은 동물 복지 행동이라기보다 하나의 패션 마케팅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페리스 힐튼보다 좀 더 실용적인 목적으로 먼저 포켓 강아지를 패션 트렌드로 세운 선구자들이 있습니다. 중세시대에는 여성들이 강아지를 한 마리씩 옆구리에 끼고 다니는 것이 유행이었습니다. 이는 미적 추구보다는 실용적인 목적이 더 큽니다. 강아지는 자신에게 붙을 수 있는 벼룩이나 이 같은 기타 기생충을 대신해줄 미끼 역할을 했기 때문입니다. 동물의 체온은 인간보다 살짝 높아서 벌레들은 사람보다 옆에 있는 강아지에게 더 잘 기생하기 때문에 인간 대신 제물의 역할을 한 거죠. 미끼뿐만 아니라 젊은 여성들은 강아지를 데리고 다니면서 식사 후 종종 손을 닦는 수건이나 냅킨 용도로 강아지의 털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최근 미국 패션 셀럽들 사이에서 눈썹 밀기가 유행이기도 했는데요. 역시 이를 먼저 시행한 이들이 있습니다. 르네상스 시대 여성들은 이마와 관자놀이에 잔 머리를 깎고 눈썹과 속눈썹을 표백하거나 뽑는 것이 패션 트렌드였다고 합니다. 사실 눈썹이 없다는 것은 오늘날 보면 굉장히 초라하기 그지없는 모습이지만 르네상스 시대에는 여분의 머리카락이 없는 얼굴과 목 피부가 진정한 아름다움으로 인정받았습니다. 머리 스타일로 산만하게 시선을 분산시키지 않고 얼굴 이목구비 하나로 승부를 보겠다는 것이죠. 진짜 미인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유행일 것 같습니다. 이런 트렌드를 대표적으로 보여준 것이 바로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모나리자입니다. 눈썹이 없음에도 아름다운 모습이 명작이긴 하네요. 마치 하늘에 닿을 것 같은 거대한 헤어스타일이 유행인 적도 있습니다. 영화 마리 앙뚜아네트를 보시면 거대한 헤어스타일이 잘 고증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십팔 세기 후반부터 유럽 여성들의 헤어스타일은 점점 위로 위로 올라갔습니다. 형태도 엄청나게 복잡하고 다양했고 너무 무거워서 목이 부러지는 사태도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거대 헤어스타일을 만드는 것은 엄청난 노력이 필요합니다. 귀족들만 할 수 있는 상징적인 유행이었죠. 그런데 만드는 것 자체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완성이 되면 머리카락을 자주 씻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좀처럼 씻지 않는 헤어스타일은 벌레들의 포근한 안식처가 되곤 했습니다. 가려움증이 동반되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겠죠. 여성들은 헤어스타일을 망가뜨리지 않고 머리를 긁을 수 있는 특수 막대기를 지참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숨통을 조이는 듯한 레이어드 카라가 권위의 상징인 적도 있습니다. 영국 엘리자베스 일 세 통치 기간에는 푹신하고 겹겹이 쌓인 레이어드 카라가 유행이었습니다. 이 모습은 마치 머리를 놓은 접시 모양 같다고 해서 접시 위 머리라고 불리기도 했는데요. 이런 방대한 카라는 지위를 상징했고 엘리트 사회에서는 세련된 패션 트렌드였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레이어드는 늘어나고 풍성해져서 무거워졌죠. 패션을 위해서 목 건강은 포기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또한 이 빳빳한 카라를 유지하기 위해서 전분물을 먹이기도 했는데요. 그렇다 보니 그 무게가 상상을 초월했다고 합니다. 유럽에서는 매독의 유행 때문에 남성용 가발이 애용된 적도 있습니다. 역사적으로도 지금도 길고 풍성한 머리는 늘 아름다움과 건강함의 상징입니다. 특히 십육 세기에서 십칠 세기 유럽에서는 매독이 만연했고 매독의 증상 중 하나인 탈모, 즉 대머리는 사람들에게 매독 환자가 아닌가 하는 의심과 혐오감을 들게 했습니다. 이런 분위기는 가발의 유행을 불러왔죠. 특히 남성용 가발은 대머리였던 루이 십사 세가 애용하면서 대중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모든 궁정 사람들은 그를 모방하려고 노력했고 남성용 가발은 이후 삼 세기 동안 고급스러운 패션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반대로 일본에서는 일부러 대머리가 되는 사무라이 스타일이 유행인 적이 있습니다. 이 대머리 스타일 때문에 일본 사극이 우리나라 사극처럼 글로벌한 인기를 얻지 못한 한 원인이기도 합니다. 일본 사극을 한번 보고 싶어도 남자들의 대머리 비주얼은 크나큰 장벽으로 작용합니다. 일본에서도 오래전부터 머리카락은 생명력과 관련이 있다고 하여 남자도 여자도 평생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사무라이들은 왜 대머리 스타일을 고집했을까요? 그들은 이마와 목 뒤 머리카락을 싹 면도하고 남은 머리카락은 포니테일로 단단하게 꼬거나 따아서 민머리 위에 얹는 스타일을 고집합니다. 이런 헤어스타일이 된 이유는 생명력과 관련이 있는 머리를 모두 밀어버리기에는 부담이 되지만 전투 모자를 쓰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머리를 밀어야 했기 때문에 생긴 하나의 타협점이었습니다. 또 머리를 묶을 때 쓰는 금속 액세서리는 비상시 사무라이의 추가 무기가 되기 때문에 반대머리 스타일이 유행했다고 합니다.